자, 제곱근 대소관계 들어가기 전에 우리 새해도 됐고 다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맞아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아우, 눈부셔. 눈부시죠?
네. 아, 눈.
음, 색깔 어떻게 바꾸지? 뭘까?
네?
색깔 어떻게 바꿀까?
너나 가서 바꿔. 저 그림판 같이 생긴 거 있잖아.
하, 됐어, 그냥 해.
그 노란 양.
<clears throat> 자, 일단 제곱근이 뭐라 그랬지? 루트. 어, 그래. 어, 맞아.
제곱의 뿌리가 되는.
어, 제곱근.
제곱 아니
해석할 때 일단은 그냥 제곱근 혼자 쓰이면 뭐야?
같은 수를 두 번.
루트라고 읽어요, 그냥. 알겠지? 근데 제곱근이 혼자 쓰이면 그냥 루트인데, 그러니까 이게 제곱근이 앞에 쓰일 때가 있고 뒤에 쓰일 때가 있어. 그지? 그래서 예를 들어 제곱근 A 이러면 이건 다시 제곱근이 앞에 붙었지. 앞에 붙었지. 그럼 뭐 어떻게 생각해? 그냥 얘는 루트 A라고 해서 루트 A라고 그냥 쓰시면 돼요. 뿔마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근데 제곱근이 뒤로 가요. A의 제곱근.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할 때 어떻게 했어? 우리 영어 하듯이 거꾸로 해석하라 그랬지? 네. 어떻게? 근. 뭐야? 근. 근이 뭐야? 해. 그럼 우리 여태까지 중학교 수학하면서 해 하면 뭐였어? X 는으로 생각을 했지. 그래서 근 X에 뭐 했대? 제곱을 했대. 그랬더니 뭐래? A래. 이렇게 끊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양쪽에 뭐 해준다? 제곱을 없애야 돼. 제곱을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뭐야? 아, 루트를 없앨 수 있는 방법. 제곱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유일한 거? 루트. 그래서 양쪽 다 뭐 해준다? 루트를 씌워준다. 근데 어떤 수를 제곱하면 우리 항상 무조건 양수가 나오죠? 네. 그치? 그래서 플러스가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쪽에다 뭘 붙여준다? 풀마. 그래서 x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된다. 그래서 제곱근이 뒤에 붙으면 뿔마 루트 a. 그래서 방금 전에 선생님이 x, 근 x의 제곱을 했더니 a야 라고 만들었지. 이거 만든 방법을 꼭 머릿속에 딱 각인을 시키세요. 아, 제곱근이 뒤에 왔어? 이렇게 만드는 거야. 뒤에서 영어처럼 해석하는 거야. 제곱근이 앞으로 오면 그냥 루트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어, 어, 됐고요. 아까 슬기가 선생님한테 뭐 공부하다가 물어봤는데, 선생님 이거 오의 제곱에 제곱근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봤어. 오의 제곱의 제곱근 어떻게 해야 되지?
뭐예요?
그치. 이거 다시 얘기하면 이십오의 뭐야? 제곱근이야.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영어로 접근해. 어떻게? 근 뭐지?
네.
해. 그래서 x 제곱은 그랬더니 이십오. 그럼 x는 뭐가 되겠어? 플러스 마이너스 오. 루트 아니죠. 여기다가 루트 씌우는 거니까. 그죠? 이해갔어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앞으로 중학교의 삼 학년 이후부터의 지금부터의 수학은 이 루트라는 애 없이는 거의 잘 안 나와요. 계속 나올 거예요, 루트가. 그래서 루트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나오래요. 알겠어요? 나중에 여기 앞에 숫자 막 붙어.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해석을 어떻게 해라? 제곱근이 뒤에 붙으면 뒤에 붙어 해라. 제곱근이 앞에 있으면 그냥 루트다 라는 거. 딱 그것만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고.
선생님, 만약에 제곱근 하고 만약에 제곱근 십육이 나오면요.
네.
십육이 사의 제곱이잖아요.
잠깐만요. 나 머리가 나빠서요. 잠깐만요. 뭐, 제곱근.
만약에 제곱근 십육이 있으면요.
제곱근 십육. 그건 다시 얘기하면 루트 십육이죠?
하고 루트 사로 안 바꿔도 돼요?
루트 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제곱근 십육은 루트 십육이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돼요? 그냥 사가 되는 거야. 역시 이거 사가 되는 거 이해 못 하시겠네. 성빈아. 이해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자, 이제 제곱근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거예요. 이제 크고 작은 거 비교할 거야. 자, 봐요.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성빈아, 이하고 삼이 있어요. 누가 더 커요? 삼이 더 커요. 부등호 어디로 벌려야 돼요? 삼 있는 대로 벌려준다. 이거예요. 그죠? 내가 갑자기 이걸 왜 했을까? 대소관계라고 하니까. 루트 이하고 루트 삼이 있어요. 누가 더 클까요?
루트
네, 그냥 둘 다 루트가 씌워져 있죠? 그랬을 땐 그냥 삼이 더 큽니다. 시온아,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어요. 누가 더 클까요?
마이너스 루트 이요.
네, 얘가 더 커요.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해주면 또 헷갈립니다. 봐요. 이하고 루트 삼이 있어요. 누가 더 클까요? 비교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를 어떻게 해봐요? 루트를 없앨까요? 아니야. 얘를 루트를 씌워야 돼요.
쉬워요.
루트를 씌워야 돼요. 그럼 루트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
제곱.
얘를 제곱을 해줘야 돼. 제곱을 해주고 거기고 나면 루트를 딱 씌워지는 거야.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얼마? 루트 사가 루트 삼 이렇게 돼. 누가 더 커요?
아, 당연히 루트 안 씌운 거랑 씌운 걸 루트 안 씌운 게 더 크지 않아요?
사가 더 크다라는 거. 아니요. 봐요. 루트 오랑 이가 있어요. 누가 더 클까요?
루트 오.
루트 오가 더 커요. 왜? 루트를 씌워서 비교를 하셔야 돼요. 이해 갔어요? 이 루트를 안 씌우시면 비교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
루트 씌우는 거 아니고 제곱해서 비교하면 돼요.
제곱해서 들어가면 돼요. 아, 이거 양쪽 다 제곱을 해준다고?
이해만요.
어, 이에만 제곱하고 루트만 씌워주면 돼. 알겠어? 그래서 비교를 할 거면, 비교를 할 거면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조건 상태에서 비교를 해야 되지. 그지? 똑같은 조건이 안 됐는데 비교가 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분수 비교 육분의 일이 클까 칠분의 일이 클까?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아직도 칠분의 일이 크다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분 없으셔야 돼요.
피자 만들어서.
알겠어요? 네, 피자 일곱 조각 중에 한 조각, 여섯 조각 중에 한 조각.
아, 진짜로 그래서 했어.
아니, 당연히 그래요. 지금도 그런 애들 많아요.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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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시간에 그래요. 저도. 네. 선생님 이분의 일이 왜 더 큰 거예요? 삼, 삼이 더 크잖아요. 이렇게.
오 학년 아니야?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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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오 학년이요?
앞. 열한 살이네, 열한 살. 십육에서 오
설마 우리 학원에 열한 살인데 그거 물어볼 애가 있을까? 무빈이 동생도 저 잘하는데.
한 삼 학년?
어?
이 학년? 몇, 걔 몇 살이죠?
자, 이거 보면 루트 십과 삼 비교. 그럼 어떻게? 루트 십이랑 삼이에요. 그러면 삼을 뭐 해야 돼?
제곱.
제곱해서 루트 씌워. 구. 이렇게 비교만 해주면 된다. 그래서 어려운 거 없다라는 거.
이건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이거 좀 쉬운 것 같아.
네, 이게 이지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집어넣고 빼고 하면은 그래서 힘들어집니다. 자, 사 다시 일 번, 사 오 다시 일 번 지금 풀어볼게요. 시작.
소수가 나왔으면 어떡해요? 아, 소수도 계산 못하니?
그
네, 소수요. 자, 보세요. 영 점 일의 제곱은 얼마일까요?
영 점 일.
영 점 일의 제곱이 영 점 일이에요?
백분의 일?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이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일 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이요. 아, 영 점 영일이요.
네, 영 점 영일. 자, 영 점 육사는 누구의 제곱일까요?
영, 영,
영 점 영 점 팔.
영 점 영팔. 다, 다 맞아요? 우진이 맞아?
영 점 영일의 제곱이 영 점 영일이라고요?
아니, 요거. 맞아요? 하연아, 맞아요? 이거의 제곱이 이거야? 자, 맞는 거 같죠? 아니에요. 어, 얼마요, 그럼?
영 점 팔이요.
네. 어, 이 새끼 대단한데? 얼마?
영 점 팔.
영 점 팔의 제곱이 이겁니다. 왜? 영 점 일의 제곱이 영 점 영일이라 그랬잖아.
네.
왜냐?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은 소수점이 몇 칸이야? 두 칸이에요. 만약에 영 점 영팔 곱하기 영 점 영팔이라고 하면은 소수점이 몇 칸이야? 네 칸이 돼요. 이렇게 돼요. 영 점 영영육사가 돼요.
좋아요.
알겠어요? 이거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알겠죠? 소수라서 얘기한 거야. 정소수가 부담된다. 분수로 바꿔.
백분의 일 나오는
네, 백분의 일. 그게 영 점 영일.
아, 분수랑 소수랑 나왔어.
분수랑 소수랑 나오면 뭐 해야 돼?
소수를 분수로 만들어요?
통일. 니들 편한 대로 통일.
통일로 했어.
쉽죠?
네.
자, 연이야. 졸면 창문 열어버릴 거야. 얼마요? 루트 팔, 루트 구. 그럼 누가 더 커?
구요.
삼이 더 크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루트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이십오.
그래서 이십, 이십오가 더 크다. 이분의 일은 루트 사분의 일. 네? 왜요? 삼분의 이가 더 크다. 루트 영 점 이오. 슬기 이게 더 커? 이게 더 크죠? 이렇게. 간단하죠? 세상 쉽죠? 어, 근데 왜 나 오 다시 이 번 풀었지? 어, 미쳐버리겠네.
와.
사 다시 일 번 쉽죠?
예.
자, 지금 개념 체크.
아니, 나
홀수 문제, 문제 푸실게요. 시작.
어, 아니.
자, 홀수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삼 번이 홀수라 다행이다.
자, 일 번. 다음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십이 나오는데 사십이?
자, 보세요. 얘는 얼마야?
삼.
삼. 요거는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 삼. 요거는 삼.
삼.
요거는 삼.
삼.
요거는 삼. 그래서 사 번.
근데 너무 헷갈린다 이거. 이게 나 근데 난 맞았어.
삼 번 다음을 계산하세요. 하나씩 계산하는 겁니다. 루트 구의 제곱이에요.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그대로 온 거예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 이.
제대로 써놔야겠다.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뭘로 바뀌어? 플러스. 그래서 삼분의 이 그리고 더하기 육 이렇게 계산한다. 그러면 계산이 요거 두 개 하시고 구 계산하시고 남은 거 계산하시고 됐나요? 그러면 삼, 육,
어, 맞아.
십이. 정답은 십이.
칠 번을 보는 것도.
얘는 순서 좀 주세요.
칠 번 말고 오 번. 자, 다음 주어진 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자, 그럼 볼 것도 없어요. 일단은 뭐 통일을 해야지.
네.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구. 그러면 가장 작은 거 누구야? 마이너스 루트 구. 차례 네 번째야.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육. 한 거는 표시.
예.
다음 그 다음으로 이제 이거 루트 십육이죠?
네.
자, 그 다음으로 작은 게 누구예요? 네 개 중에? 그치, 루트 이분의 일. 그리고 팔, 십육, 이십이니까 루트 팔. 네 번째 루트 팔. 정답은 루트 팔.
에?
뭐야?
마이너스
역시 나의 동물적인 마이너스 삼이 왜 나와요?
네?
뭐야, 이, 아, 이분의 일 아니었어?
왜요? 마이너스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거 다음으로 제일 작은 게 이분의 일이잖아.
선생님, 마이너스
아, 작은 수부터 쓰는 거였어?
네?
큰 수부터 썼는데.
네, 마이너스
나도 큰 수부터 썼는데?
네?
네, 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언제?
마이너스 삼이라는 건 마이너스 자체는 그대로 갖고 있어야 되죠. 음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를 제외하고 이 삼만 들어가는 거예요. 루트 안으로. 이렇게.
선생님, 저 사 번을 좀 모르겠어요.
선생님, 우리 아직 칠 번 남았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따가 해줄게. 칠 번. 자, 봐요. 삼보다 루트 x가 크고요. 사보단 작아요. 보기 마음에 안 들지?
네.
어떻게 할까? 다 루트를 씌우거나 반대로 루트를 다 없앨 수도 있어요.
루트로 바꿔줘요.
루트를 없애는 거 어떻게?
제곱 붙여요.
얘만 제곱을 해주는 게 아니고 제곱을 싹 다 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 어떻게 되겠어? 사의 제곱.
제곱이네요.
여기 사 있으니까 사. 그럼 니은은?
십육.
십육. 그러면 구하고 십육 사이에 자연수야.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된다는 거.
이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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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이게 자연수를 구하는 거거든.
예.
그래서 그런 거야. 개수로 나중에 개수로 구하잖아.
네.
개수로 구할 때는 그냥 루트 씌워도 돼요. 반대로.
네.
루트 구, 루트 x, 그리고 루트 십육. 똑같이 x에 들어가는 거. 루트 씌우거나 제곱하면 어때? 결과는 같다라는 거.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 슬기 사 번?
아, 사 번은 하나, 아, 모르겠어요.
다른 친구들은 안 어려워요?
예.
오늘 많이 나가려고 그랬는데.
어려워요.
어, 그래요? 알겠어요. 자, 마이너스 삼의 제곱 루트니까 뭐야? 삼 플러스 십육이니까 사. 요거는 오 빼기 사. 요거는 마이너스 그대로 있죠. 그리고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삼 플러스래. 칠 나누기 칠. 얘가 틀렸지?
선생님, 저 이 번, 저 이 번은 너무 헷갈려요.
지금 다 풀어달라고 그러냐.
아니, 육, 팔, 저 일, 일, 오, 칠, 육, 팔은 제가 풀.
너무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니 그럼 마, 아니, 마이너스 C에 루트를 씌우려면 마이너스 그대로 해야 돼요.
마이너스 칠을 루트를 씌우려면요. 자, 자연 정수 상태죠. 정수 상태에서 얘를 루트로 비교할 때는 마이너스는 들어가면 안 돼요. 자, 루트 안에는 마이너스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왜일까? 루트 안에는 왜 마이너스가 들어갈 수 없을까?
어, 들어왔는데?
네?
정수가 아니라.
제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거 있어?
아니요?
없기 때문에 루트 안에 마이너스 원래 들어가면 안 돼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칠을 비교하고 싶잖아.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바로 안 해도.
그럼 이 부호는 가만히 있어야 돼. 얘는 여기 자리에 홀드를 해 있고 누구만 들어가냐? 이 칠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칠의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문제 일단 풀고 있어요.
여기, 여기요?